맞지 않고 무식하다고 무시당하지 않으면서 인간답게 한번 살아보고 싶습니다. 또 말이 나왔으니까 하는 말인데 재산 문제만 해도 그렇습니다. 아니 그게 어디 영감 혼자 모은 재산입니까? 다 같이 고생해서 알뜰살뜰 절약한 결과죠. 아, 내를 이래 무시해도 되는 깁니까? 내는 지금부터라도 좀 편안하게 살고 싶습니다. 이혼시켜 주이소. 이상. 똥을 싸다 똥을 싸.
지금 원고 측에서 주장하기로 제가 막 툭하면 폭력을 행사한다고 하는데 보시겠습니까?
아이고 다 싫어. 아이고 이게 이게
이게 바로 며칠 전 자식놈들이 일방적인 응원을 등한과 자가 휘두른 폭력입니다. 자가 막 붕 날더만 뭐 이 단 뒤돌려차기로 이 척추 오 번을 막 강타해버렸습니다.
우연입니다.
이거는 엄살이 아닙니다. 그리고 제가 뭐 무식하다고 뭐 동네방네 떠들고 다닌다고 해. 아 절대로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. 아니 뭐 제가 바보입니까? 이거 누워서 뭐 얼굴에 침 뱉게.
아이고 저 낯짝 빤빤한 거 보소.
다만 다만 뭘 좀 말해주면 들어야 되는데 도저히 듣질 않습니다. 그래서 여보, 우리 알콩달콩 살아봅시다 하고 다 이런 것뿐입니다. 아니 부부지간에 이런 게 뭐 인신공격이면은 야, 법정에 서게 만든 저 장본인은 얼마나 큰 죄를 저지른 겁니까? 정말 하늘이 노할 일입니다.
하늘이 노랗긴 지 얼굴이 노랗지.
에휴, 그리고 반찬 투정 말인데 제가 자 음식 솜씨 없다는 걸로 뭐라 하는 게 아닙니다. 다만 아, 성의가 없다 얘기입니다. 성의가. 오죽하면 우리 손녀는 지 할미가 해놓은 음식을 보고 오, 할아버지 할아버지, 아 이게 인간밥이가 짐승밥이가 이럽니다.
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이런 건 다 둘러대는 소리고 재산 때문에 이러는 겁니다. 재산 때문에 이혼 말라고 하는 겁니다. 자식놈들이 재산 빼먹으려고 지 어머니를 내세워서 이혼을 강요하는 겁니다. 내는 이런 이혼 절대로 못 해줍니다.
어휴, 어휴.
그, 그리고 내 솔직히 말해서 저 우리 할망구 그 그거 합니다. 그 사랑.
아니 뭐 뭐라? 뭐 사랑한다고?
그래, 난 네 사랑한다.
혀마 하늘이 노랄 일이요. 어, 재산 주기 싫다고 사랑을 팔아먹나?
팔아먹을 땐 팔아먹어야지 뭐 어쩌겠노. 그리고 하늘이 노랄 일이 아니고 노할 일이다. 아이고 저 귀까지 먹었네.
예라이! 하늘이 무섭지 않나 하늘이?
하늘을 우러러 당신을 사랑한다니까.
엄마야, 아, 정말 너무 저런 인간이 다 있노? 아니 안 그렇습니까? 아, 저 빡빡 와 진짜.
아, 아! 조용히 하세요. 싸움은 집에 가서 하세요. 그러니까 피고께서는 원고 측 주장을 전면 부인하시는 거죠.
예, 그렇습니다.
아니, 저희 아빠 말은 듣지도 마소. 저 입만 뻥긋하면 고갈입니다.
아, 아, 알겠습니다. 음, 소장은 접수됐고, 그럼 구월 십오일, 그러니까 다음 주 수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선고하겠습니다. 그때 나오세요.
저 판사님 부탁 있습니다.
뭡니까?
죄송한데 그냥 오늘이 다음 주 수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이라 하고 판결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
아유, 내도 그래 생각합니다. 뭐 이왕 할 거 하루라도 빨리 이혼시켜 주이소.
야, 내 아님 누가 니 데리고 사노?
많다.
뭐? 야! 야, 누군데?
그럼 다음 주 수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이라고 하고 선고하겠습니다.
대단히 감사합니다.
대단히 감사합니다.
에, 제만 오천칠백팔십오 사건의 원고 이영민 씨와 피고 전석두 씨의 이혼 소송에 관하여 다음과 같이 선고합니다. 원고는 피고로부터 지난 사십구 년간 참을 수 없는 모욕과 상습적인 폭행, 그리고 지나친 반찬 투정 등으로 정신적 고통을 당한 것이 인정됩니다.
아이고, 하모예.
그러나 폭행은 경미한 것으로 판단되고
경미하다니 그게 무슨 말이고? 아니, 그거 혹시 별거 아니라는 말 아닙니까?
어, 맞다 맞다. 니 그것도 웃잖아 너.
아이고, 이게 별거 아니라니요. 아이, 판사님도 한번 맞아 보이소. 대낮에 노란별이 몇 시간 갑니다.
별이요. 별 미친 사람을 다 보겠군. 자리에 가서 앉으세요. 어디까지 했습니까?
<laughs> 그 폭력은 경미하다.
아, 아, 알겠습니다. 그럼 계속합니다. 결혼 당시의 통념으로 볼 때 이러한 것들이 지난 사십구 년간의 결혼 생활을 파탄에 이르게 한 중요한 원인으로 보기에는 어렵다는 것이 본 재판의 결론입니다. 따라서 원고 이영민 씨가 청구한 이혼 소송에 관한 건은 원고 패소를 판결합니다. 이상.
명 판결이십니다. 내가 도, 도와드릴까요?
아, 괜찮습니다.
아이, 뭐고? 어? 아, 이게 무슨 소리고?
무슨 소리긴 소리야. 그냥 같이 살라는 소리지.
아, 세상에 이럴 수가 있나? 어? 네 돈 먹였지? 얼마 먹였노?
아니 뭔 돈을 먹여. 훌륭한 판사 선생님 욕되게 하지 마.
아이고, 미치겠다. 아이, 내는 같이 못 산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, 우리는 같이 살 수도 있는데.
아이고.
아이고 어머니.
아이고 야들아.
엄마, 망했다.
이제 어떡해요?
어, 이제 어떻게 할지는 내가 물을 말이다.
오른쪽이
항소합시다 어머니.
그래요, 그 항소해요.
어, 그래, 그 황송가 누렁송가 그거 하자.
너 항소하면 뭐 이길 것 같나?
아이고 저 인간 이제 완전히 꼴보기 싫다.
뭐 저, 저 인간.
그래 이제 막 간다. 못 살겠네.
아무리 그래도 내는 당신을 사랑한다.
응? 엄마를 사랑한다고?
저 뭐 잘못 드시나?
법정에서만.
아이고 미치겠다. 어?
아버지, 진짜 너무하세요.
너무하긴 뭘 너무해. 니들이랑 행동을 생각해봐.
아니 우리가 도대체 뭘 잘못했습니까?
이래 이 천하의 나쁜 놈들아.
아야, 아이 세상에 같이 못 살겠다는데 같이 살아라는 그런 무식한 판사 자식이 어딨노? 아이.
아버지! 이렇게 무릎 꿇고 빌겠습니다. 한 번만 봐주세요.
뭘, 뭘 봐달라고?
어머니하고 이혼해 주세요.
부탁드립니다 아버지.
좋은 말로 하자 들으세요.
뭐 이런 개 같은 경우가 다 있노. 자식 새끼들 키워놨더니만 지 어머니랑 헤어지라고 협박한다.
보소. 마 내가 같으면 쪽팔려서라도 이혼해 주겠어. 응? 작작하고 이혼 좀 해도.
우리 반포같지도 없는 소리. 이혼만 안 된다.
어이 와! 와 됩니까? 어? 돈이 그래 좋습니까?
아, 돈 때문만이 아니다.
그럼 뭐 때문에?
아, 내는 당신을 사랑한다니까.
저 인간이 끝내 내 우롱하네. 어? 이제 오직 투쟁이다.
오, 투쟁!
그래, 아, 투쟁만이 살 길입니다.
오, 투쟁!
맞다 맞다.
투쟁하면 자신감.
아, 시끄럽다 이놈들. 이 수준이야 이것들아. 배웠으면 뭐하노? 아무리 그래봐야 이제 돌이킬 수 없다.
돌이킬 수 없다고요?
그래,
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
오늘 완벽하게 넘겼다.
뭐, 아, 아니 넘기라는 거 뭘요?
뭐긴 뭐야, 세상 것이.
어디로 넘기셨어요?
어디긴 어디야, 금강산대학이지.
아니, 어떡해요?
어떻게긴 어떻게야. 유혼하고 공증받고 도장 찍고. 아.
매를 존경한다 카다.